불안과 두려움을 용기와 자신감으로 바꾸는 비밀. 하루 세 번 감사의 힘. 시드니에 살고 있는 칠 인의 여성이 쓴 감사 성장 일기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작가 김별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불치병을 극복 중인 김별. 어느 날이었는지 정확한 날짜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지난 봄쯤 딸아이를 학원에 데려다주고 홀로 공원을 걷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흘러내리는 눈물로 뺨이 젖어드는 게 느껴졌습니다. 잠시 벤치에 앉아 눈물을 훔치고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찬란하리만치 파란 하늘, 마치 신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 구름 사이로 내려오는 햇살, 은빛 깃털을 반짝이며 자유로이 날아다니는 새들이 한 폭의 그림이 되어 시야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니 저도 모르게 가슴이 벅차오르고 제 안에 고여있던 고통이 스스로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 공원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하늘, 나무, 새, 벌레, 풀 한 포기, 구름 한 점, 파란 한 자락조차도 저에게는 신의 따스한 어루만짐 같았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어두운 터널에서 빛을 향해 걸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는 시도 때도 없이 눈물이 나곤 했습니다. 그 눈물은 이천구 년 사랑하는 딸아이를 출산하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신은 생애 최고의 선물이자 천사 같은 딸아이를 보내주시면서 저에게 섬유근육통이라는 생소한 병도 함께 주셨습니다. 섬유근육통은 전신 통증과 함께 수면장애, 인지장애, 기억력장애 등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수십 가지 증상이 동반되는 희귀한 난치성 질환입니다.
이러다 할 치료제도 없는 질병과 싸우는 동안 가족들도 지쳐 가정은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세상에 저보다 아픈 사람이 많고 고통받은 사람이 많다는 사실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꿈꿔왔던 삶은 스물아홉 살에 조각조각 부서져 버렸습니다. 예전처럼 건강한 몸으로 돌아갈 수 없고 다시 화목한 가정이 될 수 없을 것 같다는 두려움은 병을 더 악화시켰습니다. 세월이 흘러갈수록 가족들에게 짐만 되어간다는 절망감에 집 앞에 강물을 바라보고 있으면 뛰어들고 싶어졌고 운전을 하면 중앙선을 넘는 환상에 운전대를 꽉 붙들어야만 했습니다. 지금 떠올려 보면 철저하게 나락으로 떨어져 혼자라고 느낀 바로 그때 신은 제가 혼자가 아님을, 다시 얼마든지 행복해질 수 있음을 한가락 빛과 바람과 새들의 노래로 깨닫게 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년간 집안에서만 있다시피 했던 제가 움츠린 가슴을 펴고 독서 모임에 찾아가 좋아했던 책 읽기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독서는 저에게 또 다른 치료제가 되었습니다. 책들은 저의 어리석음과 편협한 생각들을 신랄하게 나무라기도 하고 아픈 상처를 따스하게 끌어안아주기도 했습니다. 삶을 바라보는 시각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무엇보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질병을 받아들이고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주었습니다. 아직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무한하다는 믿음과 자신감도 심어주었습니다. 독서 모임에서 만난 인연으로 감사일기팀에 합류하면서 삶을 한 번 더 놀랍게 변화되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저는 섬유근육통으로 아픈 날이 많습니다. 그러나 통증과 고통, 잃어버린 것, 누리지 못하는 것에 집중하던 때와 달리 현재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행하는 지금의 삶은 천국과 지옥만큼이나 커다란 차이가 있습니다.
아프지 않았다면 저는 삶에 감사하는 법을 영원히 깨닫지 못한 채 살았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제 삶의 고통과 상처조차 불행이 아니라 깨달음과 성장으로 가는 축복의 통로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의 일상이 감사로 인해 얼마나 풍요로워지고 충만해졌는지 제 일기를 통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저와 비슷한 상황인 누군가가 있다면 고통의 터널에서 빛을 따라 걸어 나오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마음 담아 기도합니다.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고 밝은 곳으로 한 발만 내디디면 삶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